쥐를 퇴치하는 가장 좋은 방법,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. 안녕하세요, Jirisan Reporter입니다. 이 아래에 구멍이 보이죠? 쥐구멍입니다. 시골에 살다가 보면 골치 아픈 일 중에 하나가 쥐입니다. 특히 요즘 이 시기에는 날씨가 이제 추워지기 때문에요. 쥐가 따뜻한 곳을 찾아서 사람이 사는 근처로 와서 겨울을 지내려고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땅을 파기도 하고요. 또 종자를 저장해 놓는 이런 곳에 가서 여러 가지를 망가뜨리기도 하고요. 특히 시골에 단열재, 스티로폼 단열재 같은 데 파고 들어갑니다. 그래서 건축물을 망가뜨리기도 하고요. 밤에 천정 위에서 쥐가 돌아다니면 잠자기도 힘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쥐를 퇴치하는 가장 좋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얼른 생각하면 쥐하고 같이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, 실제로 쥐하고 살아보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쥐는 주로 밤에 활동을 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쥐가 방 천정 위에 올라가서 저녁 내 운동회를 벌리면 정말 잠 못 잡니다. 당해보신 분은 그 고통을 아실 겁니다. 여기는 비닐하우스 아닌데요. 이쪽은 뭐냐면 토란 종자를 왕겨로 이렇게 보온을 해서 묻어놓은 자리거든요. 왕겨가 따뜻한 게 있으니까 파고 들어가서 겨울을 지내려고 이렇게 굴을 만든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쥐를 죽이지 않고 이렇게 쫓아내려고 별 방법을 다 써봤습니다. 인터넷에 보면 쥐 퇴치기라고 해서 초음파로 쥐를 퇴치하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찍찍이, 쥐덫 이런 것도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써본 결과 제일 좋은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쥐약입니다. 저도 이걸 웬만하면 안 쓰고 싶었는데 이 방법밖에는 방법이 없더라고요. 찍찍이 같은 거 놓으면 잘 걸려들지도 않고요. 또 굉장히 지저분하거든요. 쥐를 퇴치하는 가장 좋은 방법, 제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. 시골 농협에 가시면 7,000원 아니면 9,000원 정도 하는 약이 있습니다. 이걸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이건 두더지 약이고요. 땅을 이렇게 팠길래 두더지인지 쥐인지 정확하게 몰라서 두더지 약하고 쥐약을 같이 놔봤습니다. 땅속에 파는 구멍이라서 쥐구멍인지 두더지 구멍인지 제가 알 길이 없어서요. 일단 쥐약하고 이건 두더지약입니다. 두더지약하고 같이 놔볼게요. 이렇게 같이 놔볼게요. 예, 그리고 제 경험으로 보면 이걸 많이 먹었다고 효과가 좋고 적게 먹었다고 효과가 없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예, 한꺼번에 많이 놔도 다 없어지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일단 조금씩 놔보세요. 예, 그리고 이거 약 놓으실 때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이 약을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. 예, 사람 냄새가 묻으면 쥐가 안 먹는다 그래요. 그래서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. 꼭 손으로 만지실 일 있으면 비닐 장갑을 끼고 만지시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용기에서 바로 이렇게 덜어내면 손으로 만질 일 없거든요. 예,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. 예, 어제 약을 놨는데 결과를 보러 왔습니다. 다 먹어버렸네. 와, 쥐였나봐요. 쥐. 예, 쥐약하고 두더지약까지 다 먹어버렸네요. 그런 거 보면 쥐일 가능성이 많습니다. 예. 그리고 이걸 쥐가 굉장히 잘 먹습니다. 예, 효과가 좋아요. 이걸 먹고 쥐가 방천정이나 이런 곳에서 썩으면 냄새가 고약하겠죠. 그런데 쥐가 이걸 먹으면 물을 찾아서 밖으로 나간대요. 그래서 밝은 데 가서 죽는다 그럽니다. 예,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쥐 퇴치 방법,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. 농협에 가셔서 7,000원 또는 9,000원만 들이시면 쥐 퇴치 아주 깨끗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